안녕하세요. 주플릭스입니다. 파이 네트워크 오픈 mainnet이 시작되었고 채굴앱 메인 화면에 핵심팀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우선 그 내용 번역 더빙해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어제 파이 상장과 관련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pioneer 여러분. 먼저 전 세계 6천만 명이 넘는 pioneer들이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한 것을 축하드립니다. 이는 지난 6년간 함께 노력한 결과입니다. 우리 네트워크의 이 역사적인 순간을 축하해야 합니다. 이제 파이 여정을 검토해보면 항상 독특한 프로젝트였습니다. 다릅니다. 네, 그렇습니다. 파이는 비순응주의자입니다. 많은 혁신은 규범, 관습, 기존 관행에 도전하는 비순응주의자들로부터 이루어졌습니다. 수많은 프로젝트가 ICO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던 초기 암호화폐 시대와 다르게 파이코인은 ICO를 한 번도 하지 않았고 파이를 판매한 적도 없으며 모든 사람이 무료로 액세스할 수 있도록 보장되었습니다. 파이 토큰의 80%는 사람들과 커뮤니티의 소유입니다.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백서, smart contract, 심지어 밈으로도 살 수 있는 요즘 파이 커뮤니티는 6년 동안 인프라를 구축하고 개방 전에 유용성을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블록체인에서 주소는 인증되지 않았습니다. 파이는 진정한 탈중앙화가 진정한 정당성에 반하지 않는다고 믿기 때문에 수백만 명의 사용자를 대상으로 KYC와 KYB를 통해 신원 확인을 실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부 암호화폐 비평가들은 파이 사용자가 너무 주류라는 우려를 제기합니다. 그게 문제인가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지난 6년 동안 커뮤니티가 구축하고 만들기 위해 노력해온 파이 네트워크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파이가 대량 채택과 실제 유틸리티 문제를 해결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파이의 원동력은 파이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파이는 암호화폐 애호가와 주류 청중 모두를 환영합니다. 역사는 기술이 주류의 실제 인간 필요를 충족할 때만 종말을 맞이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시적인 추세에 불과할 것입니다. 따라서 암호화폐 업계 전반적으로 블록체인 기술의 진정한 유용성을 창출하기 위해 많은 주류 청중이 함께 참여함으로써 혜택을 받을 것입니다.
오늘이 바로 오픈 네트워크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외부 연결성을 허용하기 위해 파이 블록체인의 방화벽을 제거한다는 뜻입니다. 외부 연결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인들이 지역 마켓플레이스에서 상품과 서비스를 판매하는 지역 상거래를 더 편하게 할 수 있고, 개발자들이 앱을 개발하여 비즈니스 모델에서 논리를 완성할 수 있으며, 크리에이터들이 더 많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으며, 일반 개척자들이 서로 연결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또는 새로운 개발자들이 이 광범위하게 분산된 암호화폐 지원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 비즈니스 모델이 있다면 파이에서 제품을 테스트하고 판매해 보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주플릭스였습니다.